안녕하세요, 주말입니다. 이번 주말은 인천 네스트 호텔에 호캉스 갈 겁니다. 대충 코스는 3시에 체크인하고 운동하고 수영 갔다가 소나무 식당에서 저녁 먹고 한잔하고 자고 다음날 조식 먹고 사우나 갔다가 낮잠 자고 체크아웃하는 코스입니다. 네스트호텔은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도에 있는데요. 공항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가는 길은 서울에서는 차로 약 40분 정도 걸리고요. 대중교통으로는 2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호캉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스트호텔 홈페이지를 보여드리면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다 해서 네스트호텔이 얼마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비해 방역과 소독에 신경 쓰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네스트호텔은 세스코의 방역을 외주주는 것 같습니다. 그죠? 요즘 많은 호텔들이 고객 유치를 하기 위해서 좋은 프로모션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약하실 때 꼭 프로모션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블루 베케이션이라는 프로모션을 이용했는데 객실에 조식 뷔페도 2인 포함되어 있고 수영장 2인에 노천탕까지 해서 평일은 20만원, 금요일은 24만원, 토요일은 33만원 정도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이득이죠? 참고로 네스트호텔 수영장은 인피니티 온수풀로 인생샷 건지기 진짜 좋은 곳입니다. 투숙객들도 유료로 이용하기 때문에 이런 프로모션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프로모션을 안 이용하신다면 가격은 이 정도 가격입니다. 한 가지 꿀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네스트호텔은 회원가입할 때 혜택이 좋은 편입니다. 조식 뷔페나 브런치 뷔페를 1인 이용할 수 있고 수영장도 1인 이용할 수 있습니다. 쿠폰도 중복 사용 가능하고요. 특정일에 대한 제한사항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앱을 다운받으시면 각종 할인이나 커피도 무료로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회원가입하시고 호텔 사이트에서 직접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스트 호텔은 저희 집에서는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방은 참고로 두 가지 view가 있습니다. 하나는 ocean view, 하나는 M뷰인데 M뷰는 mountain view가 아니고 모노레일 view입니다. 꼭 ocean view 예약하세요. 열감지 카메라도 있고 손소독제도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직원분들도 나오셔서 직접 체온 측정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체크인하는 로비이고요. 여기가 바로 조식 먹는 레스토랑인데 너무 속상하게도 조식 먹는 영상을 다 날려버렸어요. 네스트호텔 레스토랑은 일출을 보면서 조식을 먹을 수 있는데요. 혹시 조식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일찍 일어나서 식사하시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일출을 보면서 식사하실 수 있거든요. 음식도 대박입니다. 저는 스탠다드룸 ocean view를 예약했습니다. 네스트호텔은 인천 영종도 서해에 있는데 객실에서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정동쪽이에요. 신기하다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섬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모든 객실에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각 테라스에서는 옆 객실이 보이지 않아요. 매우 신경 써서 설계한 것 같습니다. 밤에는 이런 느낌입니다. 밤 야경도 좋죠? 저 멀리 보이는 게 네스트호텔의 수영장 스트랜트입니다. 객실은 가격 대비 매우 큰 편입니다. 서울 시내 호텔에서 이 정도 방 크기는 3, 40만원대니까 매우 싼 편이죠. 블루투스 스피커도 비치되어 있고요. 업무를 볼 수 있는 책상도 있고 룸서비스로 짜파구리를 시킬 수 있습니다. 가격은 비싸죠? 가운도 비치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꽤 넓은 편입니다. 안경을 쓰는 분들을 위해서 안경 닦기가 비치되어 있고 손소독제도 비치되어 있어요. 센스 있죠? 화장실 문이 좀 특이한데요. 문이 화장실 문이랑 변기 칸 문이랑 하나입니다. 그림의 떡이지만 미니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빨리 닫아야지. TV는 엄청 작은 편이에요. 공항이 가까워서 그런지 항공편 출발 현황을 볼 수 있도록 해놨네요. 센스 있죠? 운동하러 왔습니다. 헬스장이 꽤 넓고 있을 게 다 있어요. 신기하게도 스파링장도 있고 사장님이 복싱하시나? 호텔 헬스장은 보통 기구만 있는 데가 많은데 여기는 바벨도 있고 원판도 사이즈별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덤벨도 무게별로 잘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운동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혹시나 신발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신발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신발 소독기 안에 들어가 있고 사이즈별로 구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정말 센스 있습니다. 그죠? 이제 수영장 갑니다. 수영장은 밴드를 채워주는데요. 밴드만 있으면 하루 종일 여러 번 입장할 수 있습니다. 아, 수영장 대박. 온수풀인데요. 따뜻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으, 뜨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더 뜨거운 자쿠지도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칠리 치즈 프라이 시켜서 먹었습니다. 네스트 호텔은 산책로도 참 잘 돼 있어요. 바다를 보면서 잠시 걸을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작은 해변도 있어요. 밤에는 이런 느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랑 걸으면 너무 좋겠죠? 저녁은 호텔 뷔페가 너무 비싸가지고 소나무 해식당이라는 데서 먹었습니다. 그냥 지도에서 검색해서 가까운 데로 갔어요. 리뷰도 괜찮아 보이네요. 그죠? 밥은 생선구이 세트 시켰습니다. 식당 주차장에 차 대고 가는 길에 할리스 커피가 있어요. 바다 전망으로 있는 카페라서 커피 한잔하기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이건 제가 먹을 생선입니다. 여기 식당도 view가 진짜 대박이에요. 이런 view인지 모르고 갔는데 와, view 맛집 대박. 세트에는 조개탕도 나오고 반찬도 잘 나오고 밥도 주고 생선도 4마리나 구워줍니다. 밤 되면 배고플 테니까 야식 꼭 사가야죠, 그죠? 호텔에는 자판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꼭 밖에서 먹을 거 사가셨으면 좋겠어요. 짠! 밤 수영하러 왔습니다. 18시 이후로는 no kids zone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걱정 없이 재밌게 놀 수 있고요. 바닷바람이 아직 차갑긴 하지만 뜨거운 자쿠지에서 바람 맞으면서 있으면 너무 좋습니다. 각 층마다 제빙기가 있어서 얼음을 원하는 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아이스커피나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원래 내일 일출과 함께 먹는 조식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카메라를 제가 잘못 만져가지고 다 날라가 버렸어요. 대신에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노천탕 오픈하기 전에 직원분께 양해 구하고 노천탕 찍어왔습니다. 진짜 여러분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노천탕 진짜 대박이거든요. 대박이죠? 누가 오실까봐 조금만 찍었어요. 꼭 이용해보세요. 투숙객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꿀팁입니다. 호텔 예약 전에 꼭 프로모션 확인해보세요. 수영장이나 조식을 이용하신다면 프로모션 혜택이 좋습니다. 프로모션을 이용하지 않으시면 회원가입 시에 나오는 쿠폰을 이용해보세요. 수영장은 밴드만 있으면 여러 번 입장할 수 있습니다. 8시 이후에는 no kids zone이니까 아이들 걱정 없이 편하게 수영하실 수 있습니다. 조식은 꼭 일출과 함께 보세요. 일출과 함께 먹는 조식 진짜 대박입니다. 또 노천탕도 꼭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총 비용은요, 교통비 3만원, 호텔은 주중에 예약할 경우 20만원, 식비는 36,000원이고요. 주말인 경우에는 교통비와 식비는 동일하고 호텔은 33만원이기 때문에 주중에 총 비용은 27만원, 주말에는 2인 기준에서 40만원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성수기 등 기간에 따라 다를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또 만나요.